뭐야?
It's tight on the other side.
그냥 발로 차!
What about going through here?
어디?
What, the doggy door?
개구멍? 밑에?
Be very careful.
오케이.
Of course.
Maybe you should have given her a gun.
Okay, Bill.
There's more of those clicker things inside the house.
아, 저기 clicker, clicker 또 있대.
Oh, shit.
Shit이다, shit, 진짜.
They ain't seen us yet. You stay down.
두 마리. 두 마리면 뭐, 그냥 여기다가. 우! 아. 사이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네. 살 좀 빼라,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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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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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길이 어디지, 길이? 위로 올라와 볼까? 아, 저, 저 막힌 건가? 막힌 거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는 아이템 있는 곳인 것 같은데, 저기는. 뭐야, 여기 밖으로 그냥 나온 것 같은데? 맞, 맞아? 맞는 건가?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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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이템. 아이템, 오케이. 그리고, 여기 길 맞지? 오케이, 맞다, 맞다. 오케이, 오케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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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l right, come on, let's get up.
자.
On the R V and over.
일로와. 잡아줄게.
We should be clear.
올라올 수 있니? 올.
Who the hell left this here? You got friends in town?
Huh, no. Although I got yeah, who might have come through here.
와! 오!
School's on the other side of this house.
왕 신난당.
Come on, Ellie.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여기 또 있을 것 같아. 아싸, 아이템 짱 많다. 어, 검 또 선, 또 생겼어, 아싸. 어, 활도? Nice. 부자 됐다.
Give me a hand with this.
가자.
What'd I tell you? There's that truck sticking out of the school right there.
지금 나 녹화 중인가?
Come on.
녹화 중 맞네요. 음. 너무 많이 죽어서 녹화 파일을 좀 정리를 해야겠어. 자, 일단 저기 좀비들이 다 눈, 눈, 눈 달린 좀비잖아요. 로쿠님 세 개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만들자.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염병이도.
There's a bunch of them up there. Try not to make a sound.
좀비들한테 염병이가 짱이지.
Hurry.
염병 하나 더. 로쿠님 한 개 감사합니다. 저장 알아서 된다니까요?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야, 누가 뒤에서 달려와! 개 무섭게! 킹고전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저는 최대한 몰래 갈 거예요. 얘네랑 싸우기 싫거든. 너무 많아. 난 최대한 몰래 갈 수 있어. 근데 엔피씨가 들킬 것 같거든요? 뭐야, 길 아닌가요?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야, 덤벼, 그냥 싸워! 맞짱 떠! 아, 미안. 아, 미안. 아, 때리지 마! 아, 미안해. 안 돼! 와! 아, 안 맞는다, 와! 어, 어떻게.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장전 매너! <laughs> 근데 쟤네는 안 물어요? 그런 게 없네?
Bunch of them up there. Try not to make a sound.
그냥 때리기만 하네, 쟤네는. 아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저기 그거 삼팔선이 있는데, 저기. 체력 업글 어떻게 해요? 어, 뭔 소리야. 얘 뭔데 반짝거려? 약 먹어. 한 번 더.
Stick with me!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와, 다 와. 여기서 싸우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체력 업글 어떻게 해요?
장전, 장전부터 하자. 알냐? 잠깐만요, 일단. 장전부터 하고. 아니, 뭘 눌러야 돼? 체력 업그레이드 하려면. 여기서. 아, 알냐, 이거. 최대 체력이 없어요, 다섯 개가. 다섯 개가 없어. 아영님 두 개, 감사합니다. 자, 템. 아까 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템이 없네. 길 여기인가요? 길 여기구나. 여기 또 있잖아. 그치. 뭐, 뛰어 싸우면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지금 뛰어야지. 한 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엄청난 컨트롤! 어, shit! 한 번 더 빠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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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무 많아, 빠져! 어! Nice, 아, nice! Nice!
Well, that was easier than I thought it'd be.
이거지.
They must be holed up somewhere else.
Well, let's not test our luck.
좋았어. 피 좀 채우자.
How do we get inside?
Someone left a ladder on the bus. Here, get me up there and I'll drop it to you.
좋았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권총 들고 다닐 거. 이거 뭐야? 여기 올라가는 거 맞아?
Don't get killed up there.
사다리 내려줘. <laughs> 아우, 진짜.
Thanks, Bill.
말하는 싹퉁 바가지까지 안 하고는. 뭐야, 뭔 소리야? 나도 올라갈래. 나 안 올라. 나 안 올라가죠? 오케이. 아, 저번에, 예전에 그 싸, 사다리 그거 생각난다.
We're okay. We just need to get to the hood of the truck.
내가 먼저 올라, 올라가려다가 죽은 거.
Shit, you hear that? They're coming. Move it, kid.
아, shit, 와, what the fuck!
All right. We're gonna get in quick. We're gonna get the battery. We're gonna get the hell out of here.
They're piling on this fence over here!
빨리 와!
The door's locked.
빨리 와! 어, 온다! 튀어!
Have to get inside to get the battery. Come on, Bill. Got it. Window's open. Hurry.
아! 오케이! 빨리! 오! 와!
어! 와!
That's not gonna hold.
Bill, make it fast.
어.
Grab this. Please tell me you're done! It's empty. What? Fucking empty!
Guys!
Bill, where to? Uh, Bill, where? Anywhere but here. You better haul ass. Come on.
헐. 어, 맙소사. 어, shit. What the fuck? 튀어! 뛰어, 이 자식들아, 왜 안 뛰어?
Let's, um, we'll sneak out the back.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여유만만해. 여기도 있지 않냐, 근데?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 몰래 나가는 거였구나. 아, 어쩐지 몰래가 그 몰래였어. 그 내가 생각하는 몰래가 아니었어! 니네 스왑이라고 들어봤냐? 어? 스왑이다, 스왑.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어, 씨. 어, 씨! 어! 어, 잠깐만. 아, 총알, 총알이 없었어. 아, 총알이 없었어. 이길 수 있었는데, 총알이 없었어요. 여기서 장전 매너. 장전 못하겠습니다. 아, 이 게임하면 욕이 절로 나오네, 진짜. 자, 일단 장전부터. 아, 샷건 총알이 너무 없다. 문 열어줄까, 얘들아? 급해? 많이 마렵나봐. 좀만 기다려봐. 총알이 없다, 총알. 샷건 총알만 있으면. 아, 제발! 어! 어, 나이스! 안 돼! 였다! 짱번이 한 개 감사합니다. 육천구백구십팔 번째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두 명 남았어요. 칠십 명까지. 자, 이번에 깹니다. 샷건 들어야겠어. 권총 들으니까 못 죽여. 아, 근데 몰래 가자면서 왜 니네가 들키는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몰래 가자면서 왜 니네가 들켜? 니네 때문에 지금 들키는 거 아니야. 아, 쉣! 나 뭐야! 돌, 던- 돌 던졌는데 총을 쏴! 기름님 감사합니다.
다시 시작할게요. 다시 시작할게요. 갑시다. 이번엔 깰 거. 진짜 깰 거야. 잠깐만. 어? 나 이거 왜 안 만들었어? 만들지 않았었어? 저장이 안 됐었나? 자, 일단 이거부터. 아, 없구나. 폭탄을 만들자. 그 다음에 앉아. 아, 니네 좀 가만히 있어. Nice. Clicker만, 아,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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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하나 더 만들 수 있나? 못 만드는구나. 아, 러너는 눈 달렸지? 생각해보니까. 아, 얘는 어떻게 죽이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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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얘는 안 들렸지? 살려줘! 살려줘! 아! 아, 아깝다. 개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어, 방금 개 무서웠어. 어. 활을 이용해야겠어. 자, 일단 이거부터. 이게 진짜 좋아요. 아니, 아니, 총 왜 쏘지? 아, 진짜, 나 그냥 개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돌이 낫겠다. 개돌 해야겠다. 아, 미치겠네, 진짜. 개돌 해야겠어. 뒤졌어. 야, clicker부터 처리하고, 일로와, clicker. 이건 깼어요. 네. 매번, 매번 못 깨는 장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아싸, 샷건 여섯 발. 알았어, 기다려봐. 템 먹을 거야. 아, 나 거참, 진짜. 우리 엄마 같네, 진짜 잔소리야. 아니. 아이템, 아이템.
어딨지? 근데 길 어디라고? 까먹었어. 어, 뭐야. 와! 반사신경! 아! 장작 못했어! 쏘다! 어, 죽였네, 근데 뒤에? 다행이다. Nice. 그러면, 패. 어. 오케이, 오케이. 장전해. 이것도 장전해. 가자. 이거 들고 있고. 친구들!
Looks like there's a path down this hallway.
일로 오시게! 두 명! Nice! 넌 이걸로 죽여줄게. 아, 아, 실수. 아, 실수, 아, 실수 또. 아싸, 총알. 어, 길이다. 깼다.
Help me open this.
All right, ready?
Nice.
More on the way. Barricade the door.
와, 이거 완벽한데? 막는 거? 오, 이제 절대 못 들어와.
This ain't gonna hold up for long.
어?
That don't sound good.
어? 야, 얘 뭐야! 작품이야, 작품! 뭐야, 쟤! 어, 뭐 이상한 거 사자!
Oh, what?
Ellie, take cover! I got this.
뭐야, 얘! 아! 뭐야, 저게 있어! 아! 아! 헐, 개잔이네! 헐, 개잔이네. 화염병을 없애야 된다고? 나 템 없는데? 어, 야, 야. 템 없는데 어떡해? 아니, 템이 없는데 뭘 없애? 큰일 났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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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돈 없어요, 아저씨. 살려주세요. 야, 도와줘. 나 총 안 들었어. 얘 좀 죽여봐, 이 꼬맹아. 어. 어, 제발. 아, 잠깐만, 시간이 없어. 잠깐만, 잘못 눌렀어. 나, 야, 쟤, 쟤 죽던 말던 신경 안 써. 일단, 나부터 살아야 돼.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화염병을 만들라는데. 어, shit. What the fuck. 만들 시간을 안 주는데 어떻게 만들어. 와, 이거 독이야, 염산이야, 개쩔어. 와, 나 진짜! 이게 뭐야! 안 죽여야 되죠, 화염병으로. 그쵸? 오케이. 일단 이거 피하고. 어, 소리 봐. 왜 너 나한테만 쏴? 어? 너 교정했냐? 어, nice. 어, 나 피가 없다, 피가 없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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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 shit! 어, 쌤쌤이, 어! 아, 얘가 탱크구나, 탱크. 어, 쟤 도와줘. 장전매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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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켜!
Stay on my ass.
오, shit, 오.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Bitch.
야! 야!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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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Jeez. What was up with that big guy?
He's been infected for a long time.
오, 오.
We call them bloaters.
Bloater. Okay, got it.
I hate to interrupt your little biology lesson, but can we get the fuck out of here, please?
생물학 강의. 알겠어, 일단 나가. 여긴가?
Let's go, people. Here we go. All right, come on. Joel, behind you!
참고할 템. 니네가 거기 위에서 쏴주면 되잖아!
Down to the last one. Finish it off already.
알겠어. 가자! 잘했어?
오케이. 아싸 아이템.
All right, you got him. Let's go. Come on up.
Pull me up.
자. 체력 업글? 어떻게 하더라? 뭐지? 어떻게 하더라? 까먹었어. 어, 그냥 뜨게 하는 거 까먹었어. 아, 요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아직도 안 먹었어요.
This way!
가자, 나 총 들고 있을래.
We're sitting ducks here.
아, 아, 지겹다, 진짜.
Ladder over here.
와. 오케이. 또 어디야, 어디야? 왜, 왜, 왜? 동료들이 죽어서 슬퍼? 너도 보내주지. 어도! 어도! 가자. 난 여기 한 번도 올라, 못 올라가겠다. 어떻게, 뭐, 왜 안 올라가지지? 아, 이걸로 아니다. 어, 나이스.
Inside the house now.
So that worked out well. Okay, uh, I'll go check out this side of the house.
Bill?
Somebody had the same idea. They stole my shit.
Well, then what the hell is plan B?
You ought to be thankful you're still drawing breath. That was plan A, B, C, all the way to fucking Z. And furthermore, tell Tess that she could take this job.
Don't you bring Tess into this!
She could shove it right up her tw-
This has nothing to do with...
부부싸움 하네요.
Jesus.
어, 뭐야. 헐.
What, you know this guy or something?
Frank.
Who the hell's Frank?
He was my partner. He's the only idiot that would wear a shirt like that. He's got bites. Here? And
I reckon he didn't want to turn, so he...
yeah, I guess not. Well, fuck him.
오, 예, 운전도 해?
Look what I found. It's got some juice in it.
That's my battery. Fucking asshole. Get out. Get out.
Okay. Jeez.
Battery's drained, but cells are alive.
Meaning?
Meaning we push it, get it started, and the alternator will recharge the battery.
Is that your guess?
Look, you wanted a plan B. This is as good as it gets.
자, 그럼 칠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What are you thinking?
팬클럽까지 두 분만 해주시면 칠천 명이에요. 일부러 하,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You drive and you push.
어? 칠천, 칠천 번째 하려고? <laughs>
Jesus. That's more of my stuff.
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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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So what, you just, just gonna steal my shit and run off? Is that it, Frank? You should probably search the house. I'm sure there's more supplies.
Good idea.
제 꼬마가 엘린 페이지 모델로 한 거예요. 예, 예, 예. 뭐야, 이거?
You gonna be okay with this?
Yeah.
아, 은빛 어쌔신님 다섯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뭐야!
You're doing a good job.
단판님, 늑맨님, 칠천 번째.
I figured you should know that.
단판님 칠천 번째 감사하고요. 늑팬님 칠천, 뭐야, 왜 둘 다 칠천 번째지?
I won't let you down with this.
감사합니다. 나 뭐라는지 못 들었어.
Let me know when you're ready to finish.
칸님 감사하고, 마루님 감사합니다.
I'll give you a holler.
네, 지금 템 먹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왔어. 나이스, 템. 멘탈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칠천이 번째. 와, 내가 팬클럽이 칠천 명이나 돼. 와, 멋있다. 장난 아닌데. 이제 될 것 같은데? 엘린 페이지가 걔잖아, 걔잖아, 그거 뭐지? 헤비레인 만든 회사에서 만든 또 다른 게임 이번에 나오는 거, 비욘드. 재밌을 것 같아요.
Ready?
아니, 안 됐어. 기다려봐. 업글부터 하고. 어, 된다, 이제 된다. 최대 체력. 뭐야. 아, 길게 눌러야 되는구나. 야, 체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케이. 준비됐어.
Bill, I uh, found this in there and I, uh, I figured you should have it.
Well, that's how you feel.
닉맨님 감사합니다.
Well, fuck you too, Frank. Fucking idiot. You ready to go?
All right, let's do it.
그러게요. 일 초 만에 다 읽었어. 리, 리디, 라, 라딩동님 감사합니다.
Put her in first.
Already did it.
Keep your foot on the clutch. And when we get to ro-
I know how to pop a clutch.
어, 나도 못하는데.
How the hell do... You know what? I don't care.
나 운전 면허 학원 다니고
Don't fuck it up.
All right, Ellie, get ready.
있는데, 요즘. 개쩌네.
Now, hit it! Hit it!
그렇지! 아. 된 거야?
Hey, good job, kid.
오케이.
Bill, not helping. Ellie, we're gonna give it another go. Stay focused.
뭐야, 안 됐잖아. 밀어, 밀어! 설마 여기서 좀비 나오는 거 아니겠지?
On the other side, to your left.
아! 아! 뭐야! 어, 나이스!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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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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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추지 마! 여기 클럽 아니야!
Good. Back to the truck.
오케이.
You gotta go faster.
알았어, 알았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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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있어, 밀고 있어.
Keep pushing. Keep pushing.
Guys, around that house, to your right.
아, 미치게 하네. 어, 어, 난리다, 난리. 와! 우후! 장전 매너! 장전 매너요! 어, 어. 나이스! 야, 니한테 수압이란 게 뭔지 보여주지. 아씨! 아, 쉣! <laughs> 활이 왜 바뀌었지?
We don't have much time. Back to pushing.
아, 활 버려. 자, 장전 좀.
Really fucked my day up.
장전이 더 중요해.
You know that, Joel.
니 혼자 밀어, 밀고 있어.